안녕하세요. 레고가 좋아합니다. 오늘 리뷰할 레고는 레고 넷플릭스 원피스 75637 광대 버기의 서커스 텐트 제품입니다. 네, 이 제품은 5703 피스가 들어있고요. 미니피규어는 이제 몽키디 루피, 그리고 조로, 나미, 광대 버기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2025년 7월에 나왔고요. 이렇게 박스 뒷면 보시면은 이제 루피가 있고, 아마도 이제 광대 버기가 있고, 그다음에 조로, 나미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여기 보시면 이게 현상금 수배 포스터인데 이게 랜덤으로 들어있거든요. 여기서 또 어떤 게 나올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투와 네, 5번부터 있는 것 같고 총 5개가 있겠죠? 그리고 네, 에이스가 있고, 잠시만요. 네, 이렇게 스티커가 있는데, 전 스티커 이게, 네, 스티커가 하나, 그리고 네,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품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제 버기인가요? 이 서커스 하는 이 친구가 이제 아마도 여기서 싸우는 것 같아요. 서커스 쇼겠죠? 이렇게 보시면 조로가 이렇게 매달렸는데 원래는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원판이. 이렇게 원판이 돌아가고, 이렇게 보시면 루피가 이렇게 갇혀 있어요. 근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게 날라가고 루피가 탈출도 할 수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루피가 이렇게 등에 이렇게 밀치 모자를 이렇게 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또 연출도 할 수 있고, 여기서도 이제 나미가 탈출도 할 수 있지. 그러면 탈출을 또 할 수가 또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이렇게 되는데 이게 균형이 머리가 모르겠어 내려가요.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의자를 이렇게 앞으로 모았다가 돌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원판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아마도 이렇게 과녁 같아요. 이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조로가 이제 곰을 또 물고 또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 이제 아론, 루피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기믹이 이제 보시면 이게 펼쳐지거든요. 아, 펼쳐지는 게 아니구나. 이게 원래 고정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다 이렇게 매달아 놓은 거라서 여기서 탈출도 할 수 있거든요. 또 원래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게 되게 약해서 이게 잘 내려가요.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내려가요. 머리가 무거워서 그런지. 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도 유튜브에서 레고 좋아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